수락아, 닌 서울에 살 수 없다. 여기 네가 사는 곳과 다르다.
아니, 사람 사는 데가 뭐가 다르단 말입니까?
수락아, 충격받지 말고 잘 들어라. 서울은 사람들이 돈을 내고 피부를 검게 태운다.
아니, 하루에 반나절만 소풀미김이 돌아댕기만 저절로 살이 새까맣게 탈낀데 돈을 내고 살을 태우는 게 말이 됩니까?
더욱 충격적인 것은 그렇게 검게 얼굴을 태워놓고 다시 허옇게 화장을 한다. 이래도 서울 살 수 있겠나? 감당할 수 있겠나?
저 그래도 서울 살라고 3천만 원 들고 왔습니다. 3천만 원으로 서울에서 널찍한 땅 사가 그 멋진 집 짓고 마당에 텃밭도 만들어가 무도 심고 깻잎도 심고 이래 이렇게 한번 살아보겠습니다.
수락아, 충격받지 말고 잘 들어라.
뭡니까?
3천만 원으로 서울의 땅을 사서 텃밭을 만들면 닌 거기서 무를 베고 깻잎을 덮고 잠을 자야 된다.